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문화 예상팀장 이영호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어, 추석 명절 이후 이제 첫 번째 주 경마가 되겠죠. 토요 경마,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토요 경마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금요일날 여덟 개 적중, 토요일날 여덟 개 적중, 일요일날 아홉 개, 아홉 개 적중, 여덟 개, 아홉 개 아, 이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 환수 일 등을 했죠. 서울 환수 일 등을 했고, 어, 일요일날 여덟 개 내지 아홉 개, 음성까지 하면 아홉 개인데 그냥 여덟 개가 맞죠. 여덟 개가 정직한 겁니다. 배당도 복승시 서른두 배짜리를 마치고 복승시 열네 배, 복승시 열세 배 마치고 가고 있고요. 자, 토요일날 어, 좀 이겼다고 보긴 좀 그렇습니다. 솔직히 배당이 일단 뭐 여덟 개를 맞췄지만은 삼 점 삼 배, 삼 점 이, 오 점 일 배, 사 점 육 배, 사 점 오 배, 칠 배, 칠 배, 열여덟 배. 자, 이렇게 되면은 아, 이게 주력이면은 이겼죠. 근데 이 주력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조금 잃었든지 본전이든지 그렇게 됩니다. 토요일 날은 좀 졌다. 이렇게 보는 게 솔직한 심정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날은 뭐 지금 이제 어, 대승을 했죠. 일요일 날은 어, 뭐 지금 오십 배짜리 포함해서 어, 이제 여덟 개를 적중을 했습니다. 여덟 개를 어, 이제 아홉 개, 여덟 개, 아홉 개 이렇게 적중을 했죠. 일요일 날. 자, 그러면서 일요일 날 좋았습니다. 일요일 날. 자, 이렇게 해서 대승을 했고요. 더욱 분발하는 가운데 속에서 토요일 날 경마방송 시작하고 추천 경주를 말씀드립니다. 추천 경주는 자, 이제 삼, 육, 구, 십일. 자, 서울 삼, 육, 구, 십일 추천 경주를 가져갑니다. 추천 경주 삼, 육, 구, 십일. 자, 중배당이 많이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중배당이. 자, 일단 이 용어는 고배당보다는 중배당 주특기죠. 중배당. 그리고 조금 컨셉이 좀 바뀐 거는 복병마필을 조금 위주로 좀 거론을 합니다. 복병마필. 어, 삼복승식 하시는 분도 많고 삼쌍, 삼쌍승식 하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삼복승식용 복병. 아, 그런 복병을 추천을 드립니다. 한 경주당 한 개, 많으면 두 개까지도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충마도 물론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일 경주 들어갑니다. 자, 신마 데뷔전 마필들과 경주 경험 있는 한 번 있는 마필들의 경주가 되겠는데 십 번은 인정하고 다닙니다. 십 번 마필. 자, 사 번도 세고 십 번도 세고. 자, 이렇게 이번 경주는 어, 크게 공략할 레이스는 아니고요. 사, 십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또 하나만 지금 보겠는데 그 중심이 뭐냐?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사 번, 십 번 어, 배당이 나올 수 있는 마필은 유일하게 이번 경주는 이 번 마필 다비니의 과천퀸, 자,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육 번 거센지존이 지금 철경이가 지금 이번 경주에 가는 겁니다. 자, 배, 이제 어, 역시 준비를 잘하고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야, 요 책대로, 이 책대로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고, 자, 복병 마필은 이번 경주는 이제 이 번, 이 번이다. 이 번 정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거는 어, 십만은요, 제가 특별하게 어, 이제 정보가 없는 한은 아, 그렇게 과감하게 공략하기 좀 어렵죠. 그래서 십마 일전 뛰지 않은 마필, 그 다음에 십마 일전 뛴 마필은 이용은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점심 먹고 시작한다, 이렇게 봅니다. 주간경마로 전환이 됐죠. 자, 그래서 일 경주는 자, 십 번 놓고 사 번 맞고요. 자, 이 번, 육 번. 자, 이 번 마필이 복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경주로서 일 경주. 자, 십 번은 직전 제 주행검사 때 고가의 마필로서 어, 강한 상대 없는 편성을 만났고요. 요때는 발주도 잘 안 됐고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때하고는 좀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문세영 기수가 앉았죠. 문세영 기수로 다 오늘 사시면 안 됩니다. 후반부에 없는 게 좀 있습니다, 팬 여러분. 자, 일 경주는 그렇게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이 경주로 들어가죠. 자, 이 경주. 자, 서울 이경주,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어, 노림수의 마필은 뭐냐? 바로 일 번입니다. 일 번 마필. 어, 이 마필은요, 어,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상당히 뛰어줄 마필입니다. 순발력이 좀 없죠? 순발력이 없는데 순발력이 없어도 됩니다. 순발력이 없어도 돼도 뒤가 워낙 좋다. 뒤가 워낙 좋다. 그리고 준비도 상당히 잘했다. 상위 마필과 병합 쪽이시면서 의지를 보여준 마필로서 준비가 상당히 잘 돼 있고, 자, 마방승부도 있고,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일 번마 원터치 그레인한 마필 이번 경주는 이제 강력하게 배팅의 중심세로 공략 들어갑니다. 자, 일 번. 자, 볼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이 번. 이 번 태평 레전드. 자, 볼 수가 있고, 여기에 어, 이번 경주 세게 보는 마필이 하나 있죠. 바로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이 십이 번 마필이 이번 경주는 단독 선행을 나갑니다. 선행을 나가면은 자, 일 번 늦죠. 늦죠. 그 다음에 이 번, 이번 경주에 또 이제 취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록 자체는 상당히 좋은 기록인데 일 번, 이 번, 십이 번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마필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앞으로 상당히 뛰어줄 마필인데 문제는 발주가 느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좀 과감히 일 위 인기 일 위됩니까? 인기 일 위라면은 저는 좀 달리 생각합니다. 인기 일 위라면은. 그래서 배팅에서 자, 십이 번 마필, 십이 번 마필 단독 선행이다. 단독 선행이다. 두 손 오픈. 자, 게이트 외곽이기 때문에 안 팔리는데 선행이 이 번, 그 다음에 사 번, 이 번, 사 번, 아, 그 다음에 오 번, 십이 번 이렇게 나가는데 다른 마필들은 선행을 막을 마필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늦, 늦, 늦발하는 마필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안정되게 십이 번 놓고 뗍니다. 십이 번 놓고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됐고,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이번 경주 최대 복병 마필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십이 번 놓고 자, 일 번, 이 번 아, 볼 수가 있고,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어, 이게 이번 경주 최대 복병입니다. 바로 그 중심의 마필은 바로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삼 번. 자, 이 삼 번 마필이 리멤버 어게인이란 마필이 주행검사를 받고 지금 능력 미달, 그 다음에 이제 주행검사, 그리고 주행검사를 또 받고 나왔죠. 이제 이건, 이거는요, 주행검사가 아니라 연습주행입니다. 연습주행. 어, 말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말이. 이 마필은 뭐 거의 늦발, 늦발 이렇게 썼는데 이제 스피드가 살아나면서 리멤버 어게인, 리멤버 어게인. 자, 상당히 좋습니다. 조인권 기수의 기승으로서 안쪽에서 선입을 붙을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고 뒤도 있는 마필입니다. 뒤도 있다. 이렇게 해서 자, 십이, 일, 이, 삼. 자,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경주로서 자, 이 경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복병은 뭐냐? 복병은 삼 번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복병은 삼 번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경주 끝났고요. 자, 이영호의 첫 번째 승부 경주 삼 경주죠. 자, 삼 경주. 자, 삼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어, 열두 시 오 분에, 열두 시 오 분에 사 경주가 많이 있는데 이 삼 경주부터 시작합니다. 삼 경주. 어, 점심 조금 전이죠. 바로 이거 먹고 이제 이기고 점심을 먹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충마로 볼 수 있는 마필이 뭐냐? 자, 일단 사 번 마필, 사 번 마필 용군이의 파이널 K라는 마필이 상당히 좋은 내용 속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는 사 번 마필, 자, 세게 보는 그런 경주가 되겠고, 자, 여기에 이번 경주는 사 번보다 노림수의 마필 하나 출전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마필이 뭐냐? 바로 그 중심의 마필은 바로 이번 경주는 역시, 어, 중배당 나올 수 있는 마필 바로 칠 번입니다. 문정경 기수의 엘도라도 해남, 엘도라도 해남. 요 마필 이번 경주에 가는 겁니다. 엘도라도 해남. 자, 이번 경주는 문정경 기수의 엘도라도, 어, 해남이라는 마필이 주행검사 내용도 좋았고요. 기록 자체는, 기록 자체는 뭐 안쪽에는 이 번이 더 좋을지 모릅니다. 근데 저는 사 번 마필도 좋을지 모르는데 이거 포화주로기 때문에 이번 경우 저는, 어, 역시 노림수는 바로 칠 번이다. 칠 번이다. 자, 이렇게 봅니다. 칠 번. 자, 칠 번. 자, 여기에 그리고 복병으로 볼 수 있는 마필 하나를 추천드리면서 이번 경주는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그 중심은 바로 이번 경주 오 번이죠. 오 번. 자, 오 번 더블유 표시. 자, 칠 번, 오 번. 오 번 복병. 자, 칠 번 마필. 자, 사 번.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데 사, 오, 칠. 자, 여기서, 어, 이번 경주는 충마를 홍내는데 칠 번. 칠 번을 세게 보는 경주로서 이번 경주 한번 첫 승부 경주, 어, 현장에서 많은 성원을 기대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삼 경주 현장 청취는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스엠에스 신청을 바라는 경주. 자, 이영호의 어떻다? 첫 승부 경주다. 첫 승부 경주다. 중배당이 나옵니다. 팬 여러분. 자, 사 경주 들어갑니다.
서울 사경주, 서울 사경주 천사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꽤 까다롭죠? 자, 어떤 마필을 주로 공략하느냐? 바로 자, 이번 경주는 사 번 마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죠. 사 번. 자, 역시 이번 경주는 사 번 마필. 자, 세게 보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사 번. 자, K-파워풀, K-파워풀이 이번 경주 동아가 타고 있는데, 자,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고, 자, 직전 경주보다 나올 걸음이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직전 경주에 동아가 타서 이 착을 했는데, 자, 게이트 구 번이었습니다. 이번 게이트 사 번. 요런 마필은, 자, 주, 이제 게이트가 출발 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전개가 어떻다? 유리하다. 전개가 유리하다. 그래서 전개가 유리하기 때문에 사 번 마필은 선입을 붙어도 된다. 선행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일이 빠르거든요. 일, 사, 칠. 근데 사는 선입도 되는 마필로서 사놓고 때리는 경주가 맞습니다. 자, 사놓고 일 번 가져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자, 칠 번 가져갈 수 있지만, 여기에 복병 마필 하나를 또 소개합니다. 복병. 자, 이번 경주 어떤 마필을 이번 경주에는 복병으로 공략 들어갈 수 있느냐, 그 중심이 되겠는데, 자, 그 중심은 바로 십 번입니다. 썬더스톰, 썬더스톰, 썬더스톰. 요게 이번 경주의 최대 복병입니다. 자, 직전 경주 뛰었던 거는, 어, 이제 우주가 십 번 게이트에서, 어, 제대로 외곽 돌면서 거리 손실이 있었고요. 자, 요거 아쉽게 삼 등을 했습니다. 삼 등 한 다음에 이 착을 잘 못하죠. 팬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쥐어짜 갖고는 삼 등을 했다. 그 다음에는 한 타임 쉬어가는 게 바로, 어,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클이, 자, 삼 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떨어집니다. 이제 이번 경주는 이 등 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왔다. 그래서 최대 복병 마필 W는 십 번이다. W 십 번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주 썬더스톰. 순발력도 좀 많이 보강됐습니다. 팬 여러분. 그래서 육 전 동안에 빵빵인데, 자, 이제 첫 입상 찬스다. 자, 이렇게 봅니다. 첫 입상 찬스다. 자, 이렇게 봅니다. 십 번 마필. 자, 세게 보는 경, 경주가 되겠고요. 자, 오경주 들어가죠. 자, 오경주. 자, 충마가 있는 경주가 사 경주, 오 경주, 자, 육 경주, 칠 경주. 요 정도가 이번 경주는 충마가 있는 경주입니다. 자, 세 경주, 사, 오, 육이. 칠 경주부터는 아니고요. 자, 이제 서울 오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육군 별정 경주입니다. 서울 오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자, 일단 뭐 충마가, 어, 어떤 마필이냐? 사 번 자, 용비태양, 용비태양. 아, 마필의 능력이 이번 경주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중에서 가장 강축이 아닐까 싶네요. 왜냐하면은 전개도 유리하고 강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강축이다. 자, 오늘 지금 일 경주부터 오 경주 중에서 어, 그래도 어, 믿을 만한 축으로 선정할 수 있는 마필은 오 경주의 사 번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사 번. 자, 역시 편성상 해볼 만한 편성이고 직전에 추열이 같아서 어, 외곽 전개하고 들어옵니다. 이거, 이거 외곽 전개하고 이 삼 열 외선. 자, 이렇게 외곽 전개하고 들어왔거든요. 이번 경주는 용근이가 그럴 필요도 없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선행도 나갈 수 있고요. 선입 붙는데 내선 선입 붙겠죠. 내선 선입. 요즘 외곽 게이트 있는 마필들이 선행만은 괜찮은데 감아서 따라 붙기 때문에 무빙 뜨기 때문에. 근데 추입마라든가 아니면은 중간에 붙는 마필, 스피드가 초반에 없는 마필들은 외곽 게이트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바닥 추입마를 인기 마필 때 위험하다. 그 다음에 외곽 게이트에 있는 마필이 중위권 추입 마필 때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사 번은 선입 붙습니다. 선입. 자, 선입. 선행은 뭐 이가 나가도 관계가 없, 없겠죠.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사는 인정하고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고, 자, 이번 경주에 볼 수 있는 마필의 중심은 뭐냐? 바로 어, 이번 경주는 역시 어, 일 번, 일 번 동수의 레전드 탄생. 요거 지금 동수가 직조를 통해서 상당히 준비를 잘했고요. 어, 그 다음에 오 번 마필. 오 번 마필이 지금 컨디션이 제일 좋은 더블유피씨 돈표시입니다. 즉 복병이란 얘기죠. 자, 사 번, 오 번. 자, 볼 수 있고, 어, 안쪽에는 삼 번 비트 도깨비, 비트 도깨비. 자, 이런 정도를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마필 중에서는 자, 삼 번, 어, 삼 번 볼 수 있고, 이 번 마필도 지금 이번 경주에 가는데, 자, 이 번은 조금 가도 좀 조교는 좋습니다. 이거 조교는 좋다. 조교는 좋다. 자, 이혁 기수의 조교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오 번을 W 하니까 여기 이 번을 W를 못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 W 두 개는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자, 오 번, 오 번을 W로 표시를 드립니다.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삼 번, 여기에 일 번. 자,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오 번 마필을 저는 이번 경주에는 이제 세게 봅니다. 자, 선행도 나갈 수 있고요. 자, 일단 스타트 능력도 좋고 선입도 됩니다. 선입도. 요것도 선입도 되고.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선행을 이가 나가든, 이가 나가든, 이도 빠른 말이거든요. 이가 나가든, 그 다음에 오가 나가든, 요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래서 오 경주는 어, 역시 오 번 마필, 오 번 마필. 자, 복병이다. 복병. 복병을 항상 나중에 거론한다 그랬죠? 복병 마필 오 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육 경주.
육 경주 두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두 번째 승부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어, 두 번째 승부 경주. 여기에 어, 지금 아, 인기 마필 중에서 팔리는 마필들이 아, 인데, 자, 역시 이번 경주는 일 번, 일 번, 일 번 마필. 자, 이제 유승환 기세 스터닝 서브라는 마필을 이번 경주는 이제 강력한 배팅의 주로 공략 들어갑니다. 유승환 기세의 기승으로서 안쪽에 유리하고요. 선행 나갈 수 있는 찬스가 왔고요. 일, 선행이 일, 삼, 오 이런 마필 선행 나가거든요. 근데 일이 안쪽에 선행을 놓칠 리가 없습니다. 이런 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일 번 놓고 이번 경주는 중배당 노리는 경주로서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육 경주 많은 성을 기대합니다. 자, 칠 경주 들어갑니다. 칠 경주 경주거리 천팔백 미터 국산 오군 경주입니다. 국산 오군 천팔백 미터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역시 어, 칠 경주는 어, 복병을 한번 노릴 수 있는 경주입니다. 복병을 노린다. 어떤 마필을 복병을 노리냐? 어, 일단은 팔 번 마필이 한강 캡틴이 팔립니다. 한강 캡틴이 팔리죠. 한강 캡틴이 어, 이번 경주는 선두권 붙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데, 자, 문제는 어, 이번 경주 역시 칠 경주. 자, 한강 캡틴이 이번 경주는 세게 팔릴 가능성이 가장 높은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능력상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자, 이번 경주의 노림수 마필은 뭐냐? 자, 일단 이번 경주 최대 복병 마필은 바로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백룡. 백룡. 자, 이 백룡에 대해서 조금 보충 설명을 한다면은, 백룡 이번 경주 게이트 이탈 속도가 이, 삼, 그 다음에 어, 팔, 이, 삼, 구, 십일인데, 팔, 구, 십일인데 십일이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팔 번 마필도 빠른데 팔 번은 어, 가끔 늦발합니다. 이게 이제 늦발해서 이제 했고요. 요것도 이제 출주가 늦었고요. 늦발했고요. 자, 직전 경주는 형철이가 선행을 나가서 돌아왔는데 그때 뛰었던 스타트 능력보다 이번 경주 뛰었던 스타트 능력이 빠르고요. 자, 이제 승군전입니다. 승군전. 그래서 저는 과감히 자, 구 번 마필 이번 경주, 아, 저 십일 번 마필 세게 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십일 번, 십일 번, 그 다음에 팔 번, 구 번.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이번 경주 최대의 복병 마필은 뭐냐? 바로 구 번이다. 이렇게 봅니다. 에덴의 동쪽. 요게 이번 경주 최대 복병입니다. 자, 팔, 십일, 구. 그 다음에 이번 경주는 역시 육 번 마필까지. 자, 육 번 마필까지 보죠. 자, 팔, 구, 십일, 육. 이렇게 사파전 구도인데 이게 구 번 마필 에덴의 동쪽이 이번 경주 최대 복병입니다. 직전 경주는 뭐 선입 붙어 갖고는 선행 나갔다가 아쉽게 삼 등을 했는데, 지난번에 조교 컨디션이 팔십 퍼센트면 이번 경주 조교 컨디션이 구십 퍼센트이다. 올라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런 마필들은 따라가도 됩니다. 따라가도. 따라가도 되죠. 따라가는 작전을 펼칠 겁니다. 왜냐면 선행, 이번 경주의 선행이 그렇게 센 말들이 없거든요. 자, 선행을 나가고 선입, 선입 붙는 마필도 괜찮습니다. 선입 붙을 수 있는 마필. 자, 문제는 어, 팔 번 마필이 직전 경주 팔 마신차 우승 아닙니까? 팔 마신차 우승. 자, 일 분 오십이 초. 근데 어, 이번 경주는 요게 뛰었던 편성보단 좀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십일 번, 팔 번, 구 번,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육 번, 마이아 기수, 마이아 기수 육 번까지 공략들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칠 경주 마무리 짓고요. 팔 경주로 들어가죠. 자, 팔 경주. 자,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단거리 국산 오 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역시 이번 경주는 인기를 끌 마필은 사 번이죠. 사 번. 자, 스터딩맨 스킨. 이 마필이 이번 경주 스타트 능력이 가장 좋은 마필임 틀림이 없습니다. 자, 사 번 마필이 스타트 능력이 가장 좋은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의 노림수의 마필은 이번 경주는 과감히 공략 들어갈 수 있는 경주로서 볼 수가 있겠죠. 자, 역시 어, 직전 경주에 말을 잘못한 마필이 하나 있는데 그 마필이 바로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일 번. 어, 이 마필은 직전 경주 다빈이가 너무 늦게 올라왔습니다. 빨리 붙어야 되는데 빨리 붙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올라왔죠. 그래서 이번 경주는 충분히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났다 이렇게 봅니다. 선행은 사 칠이 나갑니다. 사 칠. 사 번, 칠 번, 그 다음에 십 번, 십일 번 이런 마필들이 나가기 때문에 자, 이 십일 번도 빠르죠. 그러니까 꼭 사가 선행을 장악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선행을 나가면 들어옵니다. 이렇게. 근데 만약의 경우에 선행을 이 번이 나간다든가 이 번까지도 가능성이 있거든요. 요런 마필이 나가면은 이제 일 번 마필이 이번 경주 최대 복병 마필 돈표시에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칠 번, 일 번, 칠 번. 자, 칠 번도 굉장히 빠릅니다, 팬 여러분. 그러니까 선행을 누가 나가는지 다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자, 직전 경주에, 어, 빅투아루가 이걸 탔다가 빅투아루가 뭘 타고 있습니까? 칠을 타고 있다는 얘기다. 칠을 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번 경주 최대 복병이다. 이렇게 봅니다. 복병 일, 복병 이. 자, 사 번, 그 다음에 일 번, 사 번, 칠 번. 일 번, 사 번, 칠 번. 칠 번은 완전히 백판 아닙니까? 칠 번은 완전히 백판입니다. 자, 일 번. 자, 이번 경주는 볼 수가 있는 경주로서, 자, 일 번, 사 번, 칠 번. 그 다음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이 이 번까지 공략 들어가죠. 철경이 이 번. 그래서 일 놓고, 자, 사 번. 그 다음에 칠 번, 이 번. 이렇게 공략할 수 있는 경주로서, 자, 복병은 뭐다? 자, 복병을 항상 말씀드리겠다 그랬죠? 자, 칠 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칠 번 마필이 복병이다. 자, 이제 빅투아루가 이 마필을 탄 이유가 있겠죠. 일 타 있겠죠. 자, 구경주 승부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구경주. 자, 서울 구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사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구경주, 어, 노림수의 마필. 자, 이제 구경주 역시 칠 번 마필 인정하고 들어갑니다. 칠 번 한센스타. 한센스타. 스타트 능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조금 빠른 게 아니라 거의 도주입니다. 도주. 자, 도주. 자, 그러면서 이 착 우승. 그 다음에 이번 경우 승군전이죠. 근데 승군전의 특징이 뭡니까? 조교가 좋고, 세 번째는 상향을 맞고 병합시켰고, 또 부담 중량이 좋습니다. 부담 중량이 삼 킬로그램를 빼줬습니다. 삼 킬로그램. 날개를 달아줬죠. 자, 오십오를 달았었는데 지금 오십이입니다. 오십이. 오십이. 자, 그리고 선행 나가면 더 뜁니다. 선행 나가면. 근데 여기에 선행 나갈 수 있는 마필이 이 번, 그 다음에 육 번 이렇게 되는데 이 번, 육 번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칠 번이 이번 경주는 갈아엎습니다. 갈아엎습니다. 한센스타 거의 도주라고 그랬죠. 자, 스타트하고서는 한 백오십 미터 지점에서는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칠 번 마필 인정하고 들어가는 경주로서 중배당을 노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따라 돌진 않습니다, 이번 경주는. 자, 그래서 저는 칠 놓고 중배당을 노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들어가죠. 자, 십 경주. 자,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혼합 사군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축으로 볼 수 있는 마필 바로 자, 십 경주. 자, 노림새 마필을 하나를 놓고 이번 경주는 과감히 공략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뭐냐? 바로 우왕룡입니다. 이 더블유 표시. 자, 우왕룡. 자, 이제, 이제 이 지금 이 번 마필, 이게 이번 경주 이용의 더블유 표시입니다. 자, 물론 되는 마필이 이번 경주는 자, 일 번, 일 번 문세영 기수의 이거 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되고요. 칠 번 됩니다. 일 번, 오 번, 이, 일 번, 오 번, 칠 번, 일 번, 오 번, 일, 이, 오, 칠, 일, 이, 오, 칠. 자, 이렇게 되는 경주인데, 자, 우왕룡 직전 경주에 어, 선행을 나가서 들어왔죠. 근데 이번 경주에 선행은 만만치 않습니다. 자, 선행이 왜냐? 일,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일이 선행을 놓칠 리가 없습니다. 선행을 놓칠 리가 없다. 근데 우왕룡을 왜 추천하느냐? 자, 이가 제가 보기에는 선입도 가능하다. 이번 경주 어, 제가 헤르카심 같았으면은 절대 선행 안 나갑니다. 선행 나가면 죽거든요. 이제 말이 힘은 찼으니까 일을 보내주고, 자, 일을 보내주고, 자, 이가 따라가면 됩니다. 네 반대로 두 번째, 두 번째 기로 선행은 나가라 이거죠. 딱 힘 한 배 선입 붙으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 번 마필을 돈 표시하고요. 오 번, 오 번. 저 오 번도 스타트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빠르고 이것도 빠르고 이것도 빠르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오 번. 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은 이번 경주는 저는 일, 이, 오. 자, 볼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자, 칠 번이죠. 로지, 로지 칠 번.
아, 저, 라, 저 락시, 락시, 락시. 자, 코지 기수의 락시. 이 락시도 일 분 십사 초 타임 나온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선입, 선입마기 때문에 선행을 안 나가는 건 당연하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오 번, 칠 번. 자, 이런 그림으로서 형성됩니다. 그래서는 이쪽에 배팅의 포커스를 맞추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뭐냐? 이번 경주. 자, 돈 표시 뭐냐? 돈, 돈 될 말 이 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돈 될 말 이 번이다. 우왕룡. 자, 이렇게 해서 십 경주 마무리했고 십일 경주 들어갑니다. 마지막 메인 승부입니다. 자, 메인 승부. 자, 이렇게 돌스윗 마필인데, 자, 역시 칠 번 마필 플라잉스타 노리고 들어갑니다. 충마 맞습니다. 자, 칠 놓고 이번 경주는 역시 중배당을 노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플라잉스타를 놓고 중배당을 노린다. 왜냐면은 직전경 빅토르가 오버페이스 했습니다. 오버페이스. 너무 빨리 붙었고요. 힘 한 백을 전혀 못했습니다. 외곽 돌고 다소 외곽 삼열 외선 돌고, 자, 이렇게 되면 들어오는 거고. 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요즘 승환이가 빅투아르보다 승률이 더 높죠. 자, 승환이, 송재철 요런 그, 어, 중견 기수들이 요즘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칠 번 마필 놓고 중배당을 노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이제 십일 경주에 대한 맥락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경주를 마쳤습니다. 팬 여러분, 어, 휴장한 이제 구월 말 경마기 때문에 어, 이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휴장 전에도 이기고 휴장 후에도 이겨야 됩니다. 연속 이 준 이겨야죠, 솔직히. 아, 연속 이 준 이겨야 됩니다. 최소한 이 승 일 패, 이 승 일 패는 가져가겠습니다. 팬 여러분, 에스엠에스 신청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